두 벡터의 내적값이 영이면 두 벡터는 서로 수직이다. 이렇게 알 수 있다. 바꿔서 말하면 서로 수직인 두 벡터의 내적값은 영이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어, 벡터가 수직이면 내적이 영이구나. 내적이 영인 두 벡터는 서로 수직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한 상태에서 다음 개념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단위 벡터를 볼 건데 여러분 혹시 단위 벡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단위 벡터는 뭘까요? 좋아요. 길이가 일인 모든 벡터, 크기가 일인 모든 벡터 좋아요. 그쵸? 그 길이, 그러니까는 그 벡터의 길인 거죠. 벡터의 크기가 일인. 벡터의 크기가 일이다라는 것을 이제 조금 고급지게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단위 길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단위 길이를 갖는 모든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예시를 들자면 강의 노트에 있는 거 예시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일 차원에서의 단위 벡터, 그러니까는 지금 요소 한 개인 거죠. 그래서 이 일 차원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 이 차원 벡터, 즉 요소가 두 개인 경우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어, 그래서 크기가 일이기만 하면 돼요. 삼 차원 단위 벡터도 예를 들면은 요소가 세 개이니까 삼 차원 벡터가 되고, 그때 단위 벡터들 뭐 이런 것들 예시가 있다. 그리고 요런 기호를 쓰는데 이거는 이제 그 공간을 의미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있으면은 R 이렇게 하나 있으면은 그냥 직선을 의미하는 거고, 제곱으로 표현했으면은 평면을 의미하는 거고, 세제곱으로 나타냈으면은 삼 차원 공간을 표현한다. 이렇게 수학 기호가 어떤 건지 혼란스러우셨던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벡터라고 표현하는 것들 뭐 이런 거 있죠. 얘는 뭐 오 콤마 영이고, 뭐 얘도 뭐 이 콤마 이고, 얘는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이고, 요런 벡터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